생일 선물 때문에 트집 잡는 시누이 때문에 미치겠어요. 결혼 2년 차인 저희는 얼마 전에 시어머니 생신을 맞아 남편과 함께 시댁에 방문했습니다. 용돈과 떡 케이크를 드렸는데 시어머니의 표정이 안 좋아졌어요. 제가 기분 풀어드리고 있는데 시누이가 오더니 생일상을 보고 왜 이리 센스가 없냐고 화냈어요. 며칠 전에 시누이가 버튼을 누르면 돈이 튀어나오는 장난감 동영상을 저에게 보냈던 일을 말했고 시어머니도 그걸 기대하셨나 봐요. 시누이는 그걸 준비했어야지 제가 눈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 전 어이없어서 벙쪄 있었고 남편이 돌려서 말한 내 탓이지 아내 탓이 아니라고 말했더니 시누이는 그런 건 센스 있게 알아챘어야 한다고 타박하네요. 결국 어색하게 외식하고 집에 왔는데 기분이 안 풀려서 내가 잘못한 거냐고 했더니 신경 쓰지 말라고 하네요. 생일도 챙겨드렸고 선물도 샀는데 시누이의 태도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돼요. 동영상 보내면서 준비하라고 했으면 남편과 상의해서 준비했을 텐데 말이죠. 제가 눈치가 없었던 건가요?